아주 좋으신 질문이세요. 그거는 어디까지나 주택을 구입하려는 구매자의 의사결정과 투자하시는 분의 투자자의 의사결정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고금리 고환율 시대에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은가, 언제가 적정 시기인가 다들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지금 미국의 현재 시장을 보시면은 구매를 할 만한 집이 없다는 거, 투자를 할 만한 집이 많지 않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항상 이 시장의 원리는 가격의 변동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이상에는 당연히 가격이 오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금리가 높다, 환율이 높다, 어, 투자 적정 시기는 아닐 수 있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러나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고금리, 고환율, 이러한 외생 변수 이외에도 따져봐야 되는 여러 가지 외생 변수는 사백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에서 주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외생 변수 하나 두 개의 어떠한 변화가 부동산 시장에서 완전한 그 변화를 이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것인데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현격하게 부족한 상황이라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대부분의 그 실수요자분들 그리고 투자자분들께서 원하는 시기에 집을 구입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워졌다는 거거든요. 당연히 가격은 어느 정도 상승한다는 거를 이제 기준을 한다는 것인데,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부채라는 것은 활용하는 방향이 어떠냐에 따라서 어, 상당히 그 투자를 하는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주로 미국에서는 어떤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많이 활용되는 부분이 부채와 세금이거든요. 특히 세금 인센티브죠. 그렇기 때문에 고금리 있었을 때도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 거의 피크였잖아요. 고금리, 금리가 굉장히 높았던 시, 시기였는데 그때에도 사실 어, 집을 살려는 분들이 많았고 거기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공급이 모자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일어났느냐, 고금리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멀티 오퍼였어요. 일부 집들은. 그렇기 때문에 또 가격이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보통의 어, 그런 구매자들이 금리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집을 살려는 이유는 다양하겠죠. 지금 현재 임대료가 코로나 이후 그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임대료가 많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또 본인들이 실질적으로 그 감당할 수 있는 가격대의 집이 있는 지역에서는 임대료보다는 또 사는 게 더 좋았기 때문에 집을 살려는 분들도 있고, 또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각 지역별로 일단은 저가 주택에 훨씬 더 수익성이 높기 때문에 또 그런 데다가 투자하는 사람들이 상, 상당히 많았다는 것인데, 그런 분들은 왜 그런 투자를 했을까? 아니면 왜 실수요자들이 구매를 하려고 했을까? 그 이유는 어, 실질적으로 미국에서는 이러한 금융 상품이 너무나 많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레버리지로 충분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 부채이기 때문에 그러한 금융 상품이 너무나 많은데, 고금리 시기에는 고금리에 맞는 또 금융 상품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자가 지금 모게이지 금리가 칠 퍼센트이면은 보통은 미국은 삼십 년 고정, 십오 년 고정이란 말이에요. 변동이 아니에요, 모게지는. 칠 퍼센트에서 삼십 년 고정으로 해서 융자를 받는다 그러면 월 상환 금액은 동일하게 삼십 년 똑같잖아요. 그러나 처음에는 이자 부분이 많고 계속해서 갈수록 이자는 작아지고 원돌이 늘어나는 amortization에 따른 그 월 상환금이 적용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자, 그러면 칠 퍼센트 이자일 때 우리가 세금을 공제받을 수 있는 모기지 이자 부분, 그리고 저금리 시대에서 삼 퍼센트로 융자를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그 모기지 이자의 세금 공제 부분을 생각하신다면은 실질적으로 삼 퍼센트와 칠 퍼센트로 융자를 받았을 때는 월 상환 금액은 당연히 칠 퍼센트의 이자를 받았을 때가 더 높죠. 그러나 삼 퍼센트일 때와 칠 퍼센트일 때 모기지 이자 부분에 있어서 세금 공제를 적용을 시키면은 일정 부분이 상쇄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원리를 또 이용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이자가 모기지 금리가 내려가는 또 시점이 있거든요. 그럼 그 시점에서 또 재융자를 활용해서 이자를 낮추는 그런 전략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구매자가 얼마만큼 집이 필요를 하는가, 그리고 투자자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으로 얼마만큼 더 수익성이 있는 곳으로 돈을 투자하는가, 이제 그러한 부분을 어떻게 맞춰줄 수 있는가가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는 가장 큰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고금리, 고환율 시대에도 그들에게는 수익성, 그리고 편의성, 그리고 필요성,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좌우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 외에 어떤 이제 부채에 대한 이자 부분은 충분히 상쇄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재융자를 통해서 금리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간다는 거고, 그리고 이런 고금리 시대에는 일정 기간 동안 이자를 낮춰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프로그램들을 활용해서 금리가 높은 시기에 그러한 혜택을 이용해서 또 이자를 낮추는 그런 금융상품들을 많이 활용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고금리다, 고환율이다, 움직일 수 없다, 어떠한 방법이 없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항상 고금리, 저금리, 고환율, 저환율, 그 시기에 맞는 여러 가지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되고 거기에 따른 금융 헤지 전략 그리고 환율 헤지 전략을 충분히 활용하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고환율 시대에는 예를 들어서 한국에 있는 분이 미국에 있는 부동산을 투자할 때 당연히 고금리, 고환율 시대, 어, 특히 달러 강세일 때는 구입 비용이 더 많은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미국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한국 거주 투자자분들께서는 그러한 부동산을 판매를 하고 한국으로 가져오는 게 이득이죠. 그러나 이러한 고환율 시대에는 한국 거주 투자자일 경우에는 전체적인 금액이 구입하려는 미국 부동산에 대해서 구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더라도 일부만 투자금으로 쓰고 나머지는 미국에서 외국인 융자 대출을 받아서 그러한 고환율에 대한 거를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러한 헤지 전략을 활용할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금리, 고환율, 우리는 선택이 없다, 기다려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고착하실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헤지 전략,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열쇠, 미국 부동산 전문인 김효지 대표의 두 번째 저서 미국 부동산 트렌드 이공이사.